안녕하세요, 최강지기입니다. 오늘은 저희 유월 십팔일 토요일날 출조해서 굉장히 조가를 올려주었던 클린치 플래시 부스트 에기, 반짝반짝거리는 에기죠. 요 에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에기 같은 경우는, 어, 반짝반짝거리는 게 안에 뭐 배터리나 이런 게 들어가지고 불빛이 반짝거리는 건 아니고요. 어, 안에 그 양쪽 끝에 스프링이 있고 가운데에 반사판이 있어요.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이 진동에 의해서 가운데 있는 반사판이 움직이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에기가 다트 액션이라든지 아니면 폴링 시나 아니면 가만히 멈춰져 있어도 한번 움직이고 나면 이 진동이 멈추기 전까지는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요, 어, 빛을 보고 움직이는 빛이 반짝반짝거리는 걸 보고 오징어들이 달라들고, 그다음 움직이는 걸 보고 야, 이게 살아있는, 어, 먹이다라고 생각해서 막 무는, 그래서 바로 입질로 이어지는 그런 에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가가 굉장히 뛰어났고 저희 작년부터 계속 쭉 사용하고 있는데, 어, 사용할 때마다 굉장히 조가를 많이 올려주는 에기가 되는데요. 열네 가지 색상 풀 칼라가 입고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풀 칼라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자, 보시면 색상이 굉장히 화려한 색상도 있고요. 핑크톤, 그 다음에 퍼플 계열, 그 다음에 내추럴 계열 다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풀 칼라를 한 조로 구성하기 너무 많아서 두 개로 나눴습니다. 나눠가지고 구성을 했고요. 자, 오늘 이 이벤트에는 제가 짜잔, 회전봉돌, 빙빙 회전봉돌 블레이드가 달려있죠. 자, 이 회전봉돌을, 어, 제 홍보 차원에서 한 번씩, 어, 아직도 사용해 보시지 않은 분들께 사용해 보시라고 요 야광 제일 많이 쓰이는 이십오 호랑 블랙 이십오 호를 한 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 봉돌을 사용을 할 때 지금 거의 두 번에 걸친 그 출조에서 사용을 해봤는데 한 번도 꼬인 적이 없거든요. 어, 오모리 채비를 사용한 건 아니었고 그냥 오야코 도래, 어, 만 달아가지고 일 미터 정도 되는, 어, 그 에기, 그 줄에 에기를 달아서 했는데 한 번도 꼬인 적이 없었어요. 자, 제가 개봉을 했는데요. 이 회전 봉돌이고 여기 작년에 저희가 판매했던 봉돌이 됩니다. 여기도 물론, 어, 작년에도 차별화해서, 어, 도래를 달아놨는데요. 자, 이 도래도 돌아갑니다. 멈췄죠. <laughs> 일 초 됩니다. 그죠? 자, 근데 이, 이번에 저희가 만든 여기 볼 베어링이 들어있는 회전 봉돌은 보십시오. 제가 조금만 돌려도 계속 돌아갑니다. 잘 돌리는 분들은 더 잘 돌겠죠. 자, 그러면 이게 물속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물이 가만히 정지되어 있는 게 아니고 물이 계속 흐릅니다. 그럼 흐르다 보면 요렇게 봉돌을 밉니다. 밀다 보면 돌게 되면 요 줄 자체에 이게 베어링이 없게 되면 줄이 꼬이게 되겠죠. 자, 그런 부분 때문에 요게, 어, 다단 채비에도 한 삼십 호 정도 달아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클린치 부스트, 플래시 부스트 에기는 조과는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고요. 자, 이게 무늬오징어용으로 나왔지만 일본 영상이든 아니면 작년부터 저희가 출조에 사용했던 뭐 동영상이든 유튜브 동영상이든 아니면 출조의 후기든 요걸로 그 플레, 이 클린치 플래시 부스트로 잡는, 어, 후기 영상 사진이라든지 영상이 많습니다. 그만큼 조과가 뛰어난 그 에기가 되고요. 자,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조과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